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8월 세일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플스스토어보다 e샵이 더욱 다양한 게임들이 포함되어 있어 개인적으로 더 선호하는 편이기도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 e샵에서 판매 중인 게임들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Unravel 2입니다. 털실로 태어난 야니의 모험을 그린 작품으로서 따뜻함이 느껴지는 아름다운 그래픽을 선사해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시선에서 바라보는 세상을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 부족한 컨텐츠와 퍼즐이 너무 단순하다는 전작의 혹평을 보완해서 서로 연결된 두 캐릭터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나가는 퍼즐 구성과 메인 시나리오 이외에 20개 이상의 챌린지 모드까지 추가하며 더욱 발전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꼭 플레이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격은 8월 18일까지 36,000원에서 83% 할인한 6,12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슈퍼 픽셀 레이서즈입니다. 경쾌한 16비트 사운드와 레트로한 도트 그래픽이 특징인 게임으로서 다양한 지형과 날씨 효과를 고려하여 전략적인 플레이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드리프트로 충전되는 니트로 게이지를 활용해 역전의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기에 간단한 조작으로도 박진감 넘치는 레이싱을 펼칠 수 있으며 랠리타임, 드리프트쇼, takedown 모드와 같은 즐길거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8월 24일까지 16,500원에서 60% 할인한 6,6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Sky Racket입니다. 비행 슈팅 게임과 벽돌 깨기가 합쳐진 특이한 장르의 게임으로서 은하수를 파괴하는 폭군 코르그로부터 세상을 구하기 위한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플레이어는 라켓을 휘둘러 벽돌을 부수고 적의 총알을 날려 데미지를 줄 수 있는데요. 동그란 공 모양의 탄환만 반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반 비행 슈팅 게임과 차별화된 전투 시스템이 꽤나 신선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고 핑퐁, 핀볼을 이용한 보스전도 깨알 같은 재미를 선사해 주었습니다. 가격은 8월 14일까지 15,500원에서 70% 할인한 4,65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Zotrix Starglider입니다. 80년대 인기 작품 갤러그를 연상시키는 비행 슈팅 게임으로서 각 단계별로 3개의 웨이브로 구성된 적들을 제거해 나가게 되는데 정해진 한 방향으로만 총알을 쏘는 게 아닌 360도 모든 방향을 이동하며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둘이 같이 할 때 더욱 빛을 보는 게임이기도 한데요. 두 기체가 가까이 붙게 되면 일시적으로 강화된 총알을 발사할 수 있어 혼자 할 때보다 더욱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가격은 8월 21일까지 11,400원에서 50% 할인한 5,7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Nongunz: Doppelganger Edition입니다. 로그라이트 액션 플랫포머 게임으로서 그로테스크한 괴물을 무찌르고 숭배자들을 구출하게 됩니다. 회색의 어두운 배경이 이 게임의 분위기를 더욱 살려주지만 총기는 360도가 아닌 양옆과 위로만 발사할 수 있어 제한된 움직임이 답답함을 불러일으키고 두 캐릭터의 체력이 하나로 공유되기 때문에 상당히 난이도가 높은 게임입니다. 하지만 이런 던전 크롤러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플레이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라이트한 게임을 찾으신다면 엔터 더 건전이 좋겠네요.
가격은 8월 18일까지 17,900원에서 35% 할인한 11,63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